아유,
아따가 오는 거에
꽉 쳐진데, 왜 이렇게 안 왜 이렇게 안 가? 오케이. 아니다. 아, 조금 더 가야 된다. 10m.
히트!
히트! 히트! 히트! 나이스, 광어다.
광어?
광어지, 광어. 히트면 광어야.
그치?
히트면 광어. 뜰채 준비. 오! 누가 히트야?
이게.
민서?
동진이.
동진이.
뭐야? 그거?
아직 안 보여.
그 방향으로 계속 던져.
광어다.
광어.
광어?
오케이. 저 어물 써야 되나, 이제?
오케이.
아, 커!
<coughs> 어, 좋다!
웃자, 웃자.
자, 첫 광어입니다. 2023년. 한 40. 되겠네요. 아, 못 자. 좀 넘겠네.